안녕하십니까. 오늘 할 것은 소니 알파 육천칠백입니다. 새로 들어온 카메라입니다. 새로 영입한 카메라입니다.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못 열어서 저렇게 헤매고 있습니다. 아, 비닐을 이제 벗기나요? 벗기고 있습니다. 덜덜덜 말려. 풀었다 놨다 풀었다 놨다 정신이 하나도 없네. 어, 돌돌돌돌돌 풀려입니다. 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어, 드디어 풀었습니다. 칼이 없어서 지금 뜯지를 못하고 헤매고 있는데 어떻게 뜯어야 되나, 어떻게 뜯어야 되나. 손으로 실을 뜯도록 하겠습니다. 손으로 뜯고 있는, 뜯으려고 이제 하는 중입니다. 어이구, 잘못 뜯어서 지저분하게 뜯었네. 팔 때 안 좋겠네. 사용설명서 보증서입니다. 사용설명서 보증서입니다. 드디어 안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어허. 어, 스트랩실 안 쓰니까 버릴까 말까, 버릴까 말까. 카메라를 먼저 해야 되나? 자, 배터리입니다. 풀 프레임이라서 동일한 걸로 알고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예, 기본 풀 프레임하고 동일한 걸 알고 있는데 이천이백팔십 밀리암페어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카메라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안 꺼내지네. 한 손으로 하니까 안 꺼내집니다. 아, 드디어 꺼냈습니다. 아, 종이를 벗기고요. 종이 포장지를 벗기고요. 아주 영롱합니다. 지금 저는 한 손으로 찍고 <clears throat> 핸드폰을 한 손으로 찍고 그러면서 하고 있습니다. 양해 바-, 부탁드립니다. 이거는 아이피스라고 그러나? <clears throat> 이게 없는 게 더 좋다는 분인데 저는 있는 게 좋습니다. 아우, 몇 번 흔들었더니 겨우 빠졌네요. 자, 아이피스 보시고, 자, 뭐 이상 없나 잘 보고, 버튼도 이상 없나 보고, 이건 딸깍딸깍 딸깍딸깍 스트랩 따는 데인데 이게 달렁달렁 거려서 안 좋다 그러니까 풀 프레임 걸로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렌즈를 개봉하겠습니다. 개봉 빡두 따라라라란. 따라라는 뭐지? 하여튼 영롱합니다. 이제 배터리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딸깍이가 있으니까요. 좀 확인하시고요. 뚜껑이 생각보다 얇네요. 안을 잘 보시면은 저 모양대로 모양대로 살살살살 살살살살 안에 딸깍 걸리는 데가 있기 때문에 그걸 밀어 넣으시고 살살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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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으시면 되겠습니다. 내 소중한 카메라, 새로 영업한 crop body 일 점 오 배 crop body. 오오오오, 저게 얇아갖고는 저게 닫으면서 바로 딸깍 안 해주시면은 저게 자꾸 열립니다. 저거 참고하시고요. 주의해서 하세요. 뚜껑이 얇아서 금방 망가질 것 같네요. 이제 딸깍 위에 보시면 버튼, 버튼 거기에 딸깍 켜는 게 있어요. 온을 해주시고 어, 언어 설정 나옵니다. 처음에. 지금 언어 설정 나와요? 설정하시고 옆에 보시면은 뭐 큐알코드에서 뭐 앱 연결하는데 필요 없고요. 스마트폰 어차피 연결할 거면은 저 이 화면에 보시면은 이거 저 앱으로 한, 깔면 됩니다. 그럼 실사용 리뷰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끝!